오늘도 복되게 하사 귀한 예배 자리로 저희를 불러 이끄셨습니다. 오늘도 예배하는 심령이 온전히 주님을 바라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두레 공동체 안에 많은 일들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 학생들 위하여 주님 간구하오니 그들 들어 민족을 준비하고 역사를 준비하는 귀한 일꾼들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북녘땅의 동포들 위하여 간구합니다. 압제와 굶주림 속에 고통받고 있는 세월이 팔십 년입니다. 하루속히 그들 가운데 자유함을 허락하사 남과 북이 하나 되어 통일한국 이룬 그날 허락하여 주옵소서. 공동체를 이끄시는 김진홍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을 도하사 말씀을 전하실 때마다 능력의 말씀이 선포되게 하시고 그 말씀이 나여 상한 심령이 회복되며 병든 육신이 치유되는 귀한 역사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온라인교회 성도들의 중보기도를 주님 앞에 고합니다. 미국 텍사스에 사시는 변혜진 성도 가정 위에 함께하사 하늘의 평강이 넘치게 하시며 텍사스에 사는 김그레이스 가정 위에 함께하셔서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하늘 평안으로 날마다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서울에 거주하는 박예리 성도 가정 위하여 간구합니다. 특별히 그의 육신이 연약하여 척추 시술을 앞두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 가운데 주장하셔서 의사의 손길을 통하여 치유하며 회복하는 귀한 은혜도 덧입혀 주옵소서. 경기도 광주에 거주하는 이태진 성도 위하여 간구합니다. 저 가정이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 가운데 있어 간구하는 모든 것들이 하늘에 상달되는 귀한 역사, 그리고 그 기도가 응답되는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경기도 하남에 거하는 김종호 성도 가정 위하여 중보합니다. 하나님 그 가정 위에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역사가 날마다 그 가정을 통해 세상의 빛으로 소금으로 증거되는 귀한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시편 이십팔 편 일 절 이 절에 기록된 말씀 함께 보십니다. 구약성경 팔백이십일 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편 이십팔 편 일 절과 이 절에 기록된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말씀을 읽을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도 함께 들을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의 반석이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아멘.
다윗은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언제나 무슨 일이 있든지 간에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또 손을 들고 기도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고 있습니다. 시편 우리가 읽었던 이십팔 편 말씀까지를 보게 되면 다 거기가 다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내 기도를 들어달라고 간구하는 내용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 우리 힘으로 해결하지 못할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궁리를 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궁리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나가 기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살아계신 하나님, 특별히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지성소를 향하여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서 나와 동행하여 주시는 그 가운데서 받은 은혜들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고 기도에 응답하신 그 하나님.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가지고 모든 일을 다 해결하셨습니다. 천지도 창조하셨고 말씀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임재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다가오시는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조금 답답한 구절이 하나 나옵니다. 내가 부르짖는데 하나님께서 잠잠하시다라는 거야. 침묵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침묵 참 답답합니다. 내가 지금 답답한 일이 있어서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는데 대답이 없어요. 부르짖어도 대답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시중에 그런 시가 있습니다. 내가 불러도 대답 없는 이름이요. 시가 있어요. 그런 시가. 부르다가 계속 부르는 거예요. 그래도 대답이 없어. 잠잠해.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셨는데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지 않으니 참 답답하죠. 구약 성경에 보게 되면 선지자들을 통해서 직접 계시하시기도 하고 천사들을 통해서 역사하시기도 하시고, 신약 성경에 오게 되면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오시는데 이 하나님의 말씀이 도저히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때때로 침묵하시는 그 하나님 때문에 우리 믿는 사람들은 참 속이 탑니다. 인도에서 활동했던 마더 테레사 수녀가 쓴 편지에 보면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자기의 지도 신부인 마이클 피트 신부에게 이런 편지를 썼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특별히 사랑하십니다.
그러나 나에게는 침묵과 공허함이 너무나 커서 예수님을 보려 해도 보이지 않고 들으려 해도 들리지 않습니다. 기도하려 해도 혀가 움직이지 않아 말을 할 수 없습니다. 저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부재는 저의 일생의 가장 부끄러운 비밀입니다. 내 영혼에 왜 이렇게 많은 고통과 어둠이 있는지 이야기해 주십시오. 마더 테레사가 느낀 이 하나님의 침묵, 이 얘기는 아마 많은 성도들이 공감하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답답합니다. 기도하면서 지치고 상해버릴 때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있는 다윗의 고백이 바로 그런 고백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나와 부르짖습니다. 그런데 왜 잠잠하십니까? 왜 대답이 없으십니까? 귀를 막고 계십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다윗은 나의 반석 이런 말로 쓰고 있습니다. 나의 반석. 이 반석이라는 건 굉장히 실제적인 얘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피상적으로 이해할 때가 있습니다. 관념적으로 이해하려고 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이 나의 반석이라는 말은 견고함을 상징하는 것으로 하나님에 대한 신뢰성 그리고 불변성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같으면 하나님을 향해 나의 반석이요 얘기하기가 좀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다윗은요, 굉장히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호칭할 때 이런 이름을 많이 부릅니다. 나의 구원의 뿔, 나의 산성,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부릅니다. 추상적이지 않고 철학적이지가 않고 구체적이고 사실적인 표현입니다. 우리는요, 사고방식이 굉장히 추상적이고 관념적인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하나님을 부르기 참 어렵습니다. 참 어려워요. 그 옛날에 신학자들이 여러분이 모여서 토론을 하고 있었어요. 어떤 토론을 했냐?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역사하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라는 얘기를 굉장히 복잡한 신학적인 이론을 가지고 토론을 하고 있었는데 그 얘기를 청소하던 하녀가 듣고 있었어요. 하녀가 듣고 있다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굉장히 쉽게 얘기를 해버렸어요. 아유, 선생님들 그렇게 어렵게 하나님을 받아들이십니까? 저는 제 삶에서 굉장히 쉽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어, 대가들이 당황한 거예요. 어, 지가 뭐 한다고 조그만 하녀가 그렇게 얘기하느냐 이런 눈으로 쳐다봤어요. 근데 이 친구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 하녀가 신학자들에게 저는요, 청소할 때 예수님 제 마음도 이렇게 깨끗이 좀 청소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고, 빨래할 때 예수님 이 빨래가 깨끗해져서 사람들에게 행복 주는 것처럼 저에게도 이런 행복을 느끼게 해주세요. 설거지할 때, 밥할 때 모든 행동 가운데서 저는 주님께 그렇게 기도하고 살고 있어요. 그래서 늘 기뻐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정의를 관념적으로, 철학적으로, 분석적으로 하게 되면 복잡해집니다. 이렇게 단순히 받아들이면 쉬워져요. 여러분들이 잘 아는 하나님의 임재 연습이라고 쓴 책을 쓰신 로렌스 수사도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매일 자기와 함께 임재하는 걸 경험한 거예요. 어떤 경험을 통해서? 청소하는 가운데서, 설거지하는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나와 지금 함께하고 계시고 내 삶 가운데 구체적으로 역사하셔서 내 마음에 있는 모든 찌꺼기들, 내 마음에 묻어있는 모든 더러운 것들 씻어주고 계시다라는 그런 하나님의 현존을 느낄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구체적으로 다윗은 그런 고백들을 많이 합니다. 하나님을 나의 산성이요, 요새요, 반석이요, 방패요, 구원의 뿔, 나의 깃발. 이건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고백했던 그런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실제적으로 그 현장에서 함께 하셨던 그 고백들을 담아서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던 것입니다. 다윗은 견고한 반석과 같은 완전한 피난처가 되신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는데 그 하나님께서 침묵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사람 같으냐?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습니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답답합니다. 지쳐버렸습니다. 힘듭니다. 겉으로는 사람들은 화평을 얘기하고 있지만 속으로는 악독을 품고 있습니다. 저 악한 사람들이 나를 괴롭히고 있고 나를 힘들게 하는데 하나님, 하나님께서 아무 말씀도 안 하시면 저는 무덤에 내려가는 사람 같습니다. 너무 힘듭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다윗의 상황에 대해서 무관심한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 하나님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왜? 어려울 때마다 자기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에 대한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요, 경험 가운데, 역사 가운데 믿는 거예요. 그래서 간증이 참 중요해요. 믿음의 간증이 참 중요합니다. 그 경험이 있기 때문에 믿음이 더해지는 거예요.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오면 그 말씀을 삶을 통해 고백이 될 때 그 말씀은 나에게 믿음을 더해주는 말씀으로 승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고 나면 믿고 나서 받은 증거들이 나타납니다. 믿음의 증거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나면 뭐가 됩니까? 믿음이 더해지는 거예요. 믿음의 분량이 더 커지는 거예요. 넉넉해지는 거예요. 풍성해지는 거예요. 이 어려움 당하고 힘든 일 당할 때마다 이 또한 지나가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예비하신 좋은 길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찬송 가운데 고요한 바다로 내가 가고 있는데 큰 물결이 일어나서 나 쉬질 못해요. 근데 그 큰 물결 인해서 어떻게 해요? 더 빨리 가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힘들고 지치는 그 상황이 나를 힘들게 하는 것 같지만 결코 그 일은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무덤은 사망과 같은 말로 사용되는 말입니다. 아무 소망 없이 죽음을 맞이하는 비참함, 그것을 의미합니다. 다윗은 그런 죽음을 언급하면서 만약 하나님께서 나의 부르짖음에 들어주지 아니하시고 잠잠하시면 나는 죽음에 이른 사람과 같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반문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기도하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유대인들의 기도법은요, 무릎 꿇고 우리처럼 기도하지 않습니다. 성지순례 중에 통곡의 벽에 갔었는데 그들은 통곡의 벽 앞에 서서 손을 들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아말렉과의 전쟁에 갔을 때 기도하는 모습이 그렇지 않았습니까? 손을 들고 기도했는데 손이 내려가니까 아말렉이 이겼어요. 그래서 손이 내려가지 않도록 아론과 훌이 옆에서 돌을 갖다 놓고 모세의 팔을 받치고 있었습니다. 손을 들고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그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런 기도를 지금 처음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 번 기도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사건도 있습니다. 골리앗과의 싸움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갑니다. 너는 창 가지고 나오고 무기 가지고 나오지만 나는 뭐 가지고 나간다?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간다. 하나님의 이름을 알았어요. 하나님의 능력을 알았어요. 기도할 때마다 응답해 준 그 하나님의 역사를 분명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는 그걸 알고 있었는데 잠시 잠깐 하나님께서 안 들어주신다고 내가 낙심할 소냐? 나의 기도는 떨어지지 않는다. 그런 확신이 있기 때문에 지금 손을 들고 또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기다림이 길어질수록 우리 낙심하고 좌절하고 실에 빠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간절히 기도하면서 기도하는 시간이 길어져도 간절함이 줄어들지 않습니다. 왜 우리가 간절함이 줄어드냐면 확신이, 그러니까 결국은 믿음이 약해지기 때문에 그런 일이 생기는 겁니다. 결국 기도해도 아무것도 달라질 것 같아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걸 우리가 분명히 안다면 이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더욱더 간절히 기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에 불의한 재판장에게 과부가 가서 간구하는 얘기가 나옵니다.
기도할 땐 그렇게 하라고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불의한 재판장 안 듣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출근할 때, 퇴근할 때, 근무할 때 그냥 나타나서 계속 내 억울함 들어주세요, 억울함 들어주세요 하니까 귀찮아서 들어주지 않느냐. 너희가 하나님께 나올 때 그런 간절함이 있어야 되지 않느냐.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은 훨씬 더 우리의 기도를 듣고 응답하고 시킨다 싶어 하시는 그런 분이시다. 사랑 많으신 분이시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정한 때에 우리가 원하는 방법으로 응답되면 좋겠는데 그게 아니라는 게 문제죠. 저는요, 가끔 기도하다가 내가 그때 기도했던 그대로 응답됐더라면 큰일 날 뻔했다 싶은 것들도 꽤 많더라고요. 돌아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응답되지 않음이 오히려 더 감사구나, 거절하심이 더 감사구나, 그걸로 인하여 내가 더 교만해지지 않고, 사도 바울 같은 경우가 그런 경우입니다. 육체의 가시가 있었습니다. 뭔지 모릅니다. 어떤 분은 암질이라고도 하고 어떤 분은 간질이라고도 합니다. 아니, 말씀 전하다가 대능력자가 손만 얹으면 많은 환자들이 치유되고 역사가 일어나는데 갑자기 간질로 쓰러져 버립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어요? 어이, 저 사람은 하나님 능력 받았다는 사람이 지병을 못 고치고 저러고 있어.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간절히 기도했는데 뭐라 그럽니까? 하나님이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은혜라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그러면 더 이상 사도 바울은 환자가 아니에요. 은혜 받은 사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 병은 더 이상 사도 바울에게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문제가 되는 건 뭔지 아십니까? 내가 내 마음대로 살려고 할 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아, 이거 은혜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훈장이야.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더 이상 믿음의 길에서 떠나지 않도록 지켜주시는 은혜다라는 그런 분명함이 있을 때, 응답이 있었을 때 새로워지는 겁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십니다. 그러나 언제일지 모릅니다. 그 방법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욱더 간절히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요즘 나라를 보면 참 어렵습니다. 뭐 미국하고 협상을 잘했다고 왔는데 와보니까 뭐 협상된 것도 없고 또 점점 달러도 올라가고 뭐 난리가 났습니다. 기업하는 분들 정말 힘들다고 합니다. 이럴 때 우리 뭐 해야 됩니까? 기도해야 됩니다. 육이오 전쟁 난 후에 우리 이거보다 훨씬 더 가난했습니다. 지금 잘 먹고 잘 삽니다. 그러니까 뭘 안 합니까? 기도를 안 합니다.
어려울 땐 정말 성전에서 기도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잘 먹고 잘 사니까 기도를 안 하는 우리. 다윗은 그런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힘들고 지치고 낙심하고 좌절한 그 순간에도 하나님, 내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더 간절히 기도하는 그 모습을 본받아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주의 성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 주님, 사랑의 주님, 감사드립니다. 힘들고 어렵고 지치고 낙심할 때에 더욱더 기도로 주님 앞에 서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두레 가족들 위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그 능력으로 인해 기뻐하며 감사하는 복됨이 넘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구월 마지막 날입니다. 시월부터는 또 새롭게 주님께서 저희가 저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저희가 온전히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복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서혜순 성도 주님 앞에 물질 드립니다. 기도 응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함종식 채은이 부부 주님 앞에 암 수술을 앞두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의사들의 손길을 주장하셔서 암 수술이 잘 되어 회복되며 치유되는 귀한 역사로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귀한 역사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 위에 함께 하셔서 구한 모든 것들이 하늘에 상달되어 하늘에 신령한 것들과 땅에 기름진 것들 넘치는 복된 가정들로 삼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복된 날 되시길 축원드립니다.